말씀드릴게요.
네.
네. 공사 기간을 그렇게 잡은 거는 잘 아시는 것처럼 처음에 이제 저희들이 이제 실시설계 용역을 좀 저기 발주 중에 있는데, 실시설계 용역 끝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또 그 설계하는 기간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끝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 또 다시 이제 본공사를 위한 아마 입찰 준비를 하고 입찰을 또 선정된다면 공사 기간까지를 포함하니까는 사실 그렇게 저희들이 넓게 잡은 거고요. 그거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한번 입찰하게 되면 두 달 정도는 소요되니까는 실시설계 그다음에 본공사 입찰에서 벌써 한 삼 개월, 사 개월을 벌써 먹고 들어가고 사업하는 기간 하게 되면은 그렇게 되는 부분이고, 그래서 실질적으로 다 공사 기간은 저는 그렇게 크게 걸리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. 두 가지 크게 보는데, 저희들이 그 구청에서부터 저기 화정, 아, 저기 오 단지 그쪽에는 별도의 공사를 하는 게 아니고 약간의 조명과 그다음에 트리가트라는 그 바닥에다가 하는 작업은 일주일이면 끝나는 그런 작업이고요. 그다음에 그 실질적인 공사가 들어가는 부분은 그 후문 쪽에서부터 저기 화정중앙공원의 중앙에 왜 그 아시지만은 그 대형 그 화분처럼 지금 서 있는 그런 나무들이 그거를 제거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것도 최소한도로 할 예정으로 지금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설령 거기서 그 제거 작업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그 기간은 그렇게 오래 걸릴 거라고 지금 그 보여지진 않고요. 그다음에 거기서 작업이 이루어지더라도 옆에 보행로나 아니면은 그 상인들이 그 자기 그 짐을 실어 나르고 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주민 그 상인들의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 여러 가지 수단을 좀 강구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다음에 예산에 대해서는 금방 말씀 저 십억이라고 말씀하셨는데, 사실 그 이 본 사업을 시작할 때도 삼억부터 저희들이 고민을 했던 사업인데, 그 이후에 이제 저희들이 그 도비를 확보하는 과정에서 도비가 늘어나면서 사업 범위를 지금 그 계속 넓혀간 부분이기 때문에 어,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십억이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들이 거기다 무엇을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현재 불편했던 부분을 제거하고 그다음에 향후에 뭐를 할 수 있는 기반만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그 사업비로다는 저희들은 좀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혹시라도 이 그 사업비가 부족할 경우에는 그 공사 구간을 줄여서 그다음에 추후에 확보해서 하는, 할, 하는 방법까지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
더불어서 그 삼, 더불어서 그 삼교회 구청장님한테 하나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. 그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그 우리 그 특조, 특조금 그 도의원들이 한 이백, 이백 몇십억을 내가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, 어, 이게 지금 시에서 각 구청이나 본청이나 일을 할 때 도의원들이 특조금을 받아온 거하고 이 일을 하려고 준비가 돼 있는 상태에서 특조금을 받아온 건지, 아니면 도의원들이 자기 선거구 뭐 발전이라든지 개발이라든지 민원에 의해서 예산부터 받아오는지. 그래서 제가, 제가 알기로는 이게 지금, 어, 관련 부서하고 예산 받아온 거하고 이걸 놓고 조금 좀, 좀 엇박자가 좀 나오는 것도 같은데, 사전에 도의원들이 이 특종을 받아올 때 시공원들하고 충분한 커뮤니케이션을 갖고 난 뒤에 어, 이 예산이 들어오는지 그 각 삼 개 구청별로 한, 한 마디씩만 좀 해주세요.
네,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부분의 그 특조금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나 시에서 그 해야 될 사업에 대해서 이왕이면 도비를 받아 시비를 자체 재원을 투입하는 것보다는 도비를 투입하는 게 어차피 이렇게 되면 이제 다른 그 시비는 저 다른 이제 그 기회비용으로 쓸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는 저희들이 시나 도 저기 구에서 요구하는 사업들로다가 이루어지는 게 이루어지고 있고요. 경우에 따라 가지고는 그 아마 그 주민들이 직접 도의원님들하고 컨택을 해가지고 사업을 하는 경우도 발생하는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러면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어떤 그 뭐 불협화음까지는 아니라고 저는 보고요. 어쨌든 주민들이 저희들한테 요구를 해서 하든 아니면은 도의원님을 통해서 하든 사업비를 확보해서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그 우려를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뉴스줌 정진태 기자입니다. 그.